미국에서 실제 한인 청년들의 도전기를 담은 드라마 웨스턴 애비뉴가 나올 예정입니다. 할리우드에서 한인들이 자체 제작한 첫 번째 K 드라마로 알려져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실화를 바탕으로 한 한인 청년들의 인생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가 헐리우드에서 처음으로 제작됩니다. 실제로 여섯 명의 한인 젊은이들의 도전과 실패를 담은 엘에이에서의 인생 이야기인데요. 이민자의 시선으로 만들어진 만큼 어떤 공감대가 형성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두연 기자입니다.
엘에이 한인 청년 여섯 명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드라마 웨스턴 애비뉴. 주류 사회 진출을 위해 노력하는 청년 이민자들의 열정과 도전의 이야기를 담아냈습니다.
또 신분의 문제, 또 가족의 어려움이 있어도 한국에 나갈 수 없는 어떤 유학생들의 이야기, 또 일을 하고 싶어하는 또 청년들의 이야기, 또 주류와 비주류의 경계에서 우리가 몸부림치고 있는 지금 우리 이민자들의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죠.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종유석 감독이 최근 드라마 제목으로 정한 한인타운의 웨스턴 애비뉴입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할리우드에 이제 한인들의 이야기가 드라마로 담겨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드라마 주인공과 같은 이민자 출신인 종유석 감독은 엘에이 지역에 오랫동안 거주하면서 한인 사회의 발전을 실감했지만 한인들의 주류 사회 진출은 이에 미치지 못한다고 느꼈다면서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근데 웨스턴 애비뉴는 우리 코리아타운의 상징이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보면 우리 코리아타운의 상징이 헐리우드와 굉장히 가까운 곳에 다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웨스턴 애비뉴라는 이름을 짓게 됐죠.
특히 이번 드라마는 할리우드에서 처음으로 미국에 거주하는 한인들이 자체 제작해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너무 헐리우드에서 반복되니까 새로운 얘기를 찾고 있어요. audience나 스튜디오나 오티티 서비스에서 갈증이 있는 거죠. 근데 저희가 하이 퀄리티로 그걸 만들어서 제시를 해준다면 그쪽에서는 이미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최근 영화 미나리와 드라마 오징어 게임 등 K 컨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한인들이 자체적으로 제작한 한인들의 이야기가 미국 대중들에게 어떻게 재조명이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두연입니다.